증가함수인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이차 함수가 있고, 자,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 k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절대값 그래프에서 절대값 안이 영이 될 수 있다면 뭐 얘가 영이었겠죠. 그런 걸 좀 생각해보고 접근해보면, 자, 이 함수는 x는 k, x는 k 대입합니다. x는 k 대입하면 이 밑줄 친 부분은 어, 지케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지케이겠죠. 그런데 이 밑줄 친 부분이 지케이가 된다면 에프 제로가 영이었어야 되는데 영이 아니죠. 그러니까 에이치엑스의 최소값은 영이 될 수 없다. 어, 그렇죠. 영이 될 수 없고 얘가 얘가 되어야 하니까 지케이는 이분의 일 에프 제로가 돼서 지케이 값을 먼저 이렇게 구합니다. 이렇게 구해놨고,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것은 영이 될 수 없으니 항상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작겠다. 항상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작겠다. 그래서 k를 넣어봐요. K를 넣어봤더니 지금 지케이가 이분의 일 에프 제로니까 음수죠. 아, 그러니까 절대값 안이 항상 음수다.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앞으로 먼저 나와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에프엑스는 증가함수인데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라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라는 함수가 이차 함수보다 위에 있으려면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이 되어야 하니까 이 이차 함수의 최고차 계수 부호는 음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에이치엑스는 k에서 미분계수 영이니까 미분해서 k를 대입해서 영을 집어넣으면 g 도함수 k가 얼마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칸이 부족하니까 얘를 미분해서 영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이분의 오 값이 나옵니다. 자, 한 번 더 미분해요. 자, 한 번 더 미분하는데 이때는 이제 지엑스의 모양을 설정하고요. 모양을 설정하고 미분 미분해서 이계도함수를 넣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식을 써봅시다. 써보면 여기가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 이의 x, 이의 x 어, 플러스 일 빼기 이엑스, 결국 이렇게 이렇게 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 빼기 이에이인데 a가 음수니까 양수, 양수, 양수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h 도함수는 증가함수이며 h 도함수는 증가함수이며 어, h 도함수가 아까 어디 어디라고 그랬지? 어디라고 했냐면은 에이치엑스는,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엑스가 k에서 x는 k에서 최소값을 만드는 얘기는 k라는 지점에서 k라는 지점에서 미분계수 영이라는 얘기인데, 이걸 통해 에이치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면 지금 케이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이 더 큰지 k 플러스 일에서 함수값이 더 큰지는 현재 알 수 없다는 얘기예요. k에서는 최소값을 갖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 이 h 쪽을 보면 요, 여기, 여기에 지케이 플러스 일과 지케이 마이너스 일이 계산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할, 할 수밖에 없게 되고, 따라서 지케이 플러스 일과 지케이 마이너스 일 계산을 먼저 합니다. 그러면 얘를 계산해 보면 음, 칸이 부족하니까 에이케이제곱 비케이 플러스 씨는 지케이예요. 지케이는 아까 얼마였냐면 일 플러스 얘였죠. 그 다음에 이에이케이 플러스 b, 이에이케이, 이에이케이 플러스 b는 G도함수 k입니다. G도함수 k는 이분의 오였어요. 그리고 a가 남습니다. 그럼 여기는 좀 시간이, 시간이 없으니까 일 플러스 똑같은 사고방식으로 하면 얘가 되고 얘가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에서 에이치케이 마이너스 일을 빼야 되는데 이거를 계산해 보면 이게 나와요. 이이 제곱 그리고 빼기 이거 그리고 빼기 사가 되면서 얘가 대략 칠쯤 되면서 항상 영보다 크다. 아, k 플러스 일일 때가 제일 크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따라서 최대값은 k 플러스 일에서이다. 그렇게 해서 보면 어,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은 뭐죠? 여기 에프 일이죠. 에프 일 그리고 빼기 지케이 플러스 일. 그러면 에프 일은 자연로그 이 플러스 일 그리고 무리수 이, 이 그리고 이제 계산한 거 있죠 여기 어. 일 플러스 자연로그 루트 이 플러스 이분의 오 플러스 a. 계산 복잡합니다. 자, 이것이 뭐가 돼야 되느냐, 자연로그 이 플러스 일에 이 무리수 이에다가 아, 뭐가 남나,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 자연로그인가, 마이너스 뭐 그렇게 될 거예요. 여기가 아, 써있는 거, 써, 써있는 대로 해야죠. 어, 이렇게 돼야 되고, 아까 여기서도 빼기였는데 제가 이걸 잘못 썼네요. 여기 빼기입니다. 이렇게 빼기, 여기 빼기, 여기 빼기, 여기 빼기 되고 되고 다 사라지면서 어, 뭐가 하나 남았어야 되는데, 아, 여기가 이분의 칠이에요. 아, 이분의 칠이 아니라 이분의 오가 맞는데, 그러면 결국 여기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오 때문에 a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라는 걸 알 수 있고, a가 마이너스 칠이라는 걸 이용한 다음에 이 식에 대입을 하면, 제가, 제가 칸이 부족해서 어, 그냥 여기다 쓰겠습니다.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아니다. 연습장에 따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단계예요. 마무리 단계. 그래서 G 도함수 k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G 도함수 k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아까 전에 G 도함수 k가 G 도함수 k가 어디 있었나? G 도함수 k가 이에이니까 여기 있죠. 이에이니까 x자리에 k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돼요. 이걸 집어넣고 계산을 하면 이에이케이 플러스 b 빼기 a인데 이게 뭐였냐? 이에이케이 플러스 b가 뭐였냐? 그게 그게 G도함수 k였죠. 이게 이분의 오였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니까 그래서 육이라고 나오게 된 겁니다. 자, 모의고사 그 수능 완성 모의고사 이 회 삼십 번도 이거랑 완전히 모양이 동일하니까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